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팔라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저도 카메라 앞에 이렇게 서본 게 굉장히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제가 차 안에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고요. 이제 오토바이 배달은 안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었는데 본업을 바꾸기로 결정을 해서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제 본업에 대해서 소개도 좀 드리고 또 이제 오랜만에 어떻게 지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배달 기사에서 이제 택배 기사로 레벨업 했습니다. <laughs> 어, 어쩌, 어쨌든 배달하는 거는 어, 똑같은데요. 종류가 달라진 것 뿐이죠. 좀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나 또 어떤 것들을 준비했는지 또 간략하게 좀 이야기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센터에 상차를 하러 갈 건데 센터 안에서는 촬영이 금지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상차하는 모습이나 이런 거는 이제 담을 수 없지만 또 이제 이동하면서 그리고 제가 배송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네, 여러분 상차가 모두 끝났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열 시 반 정도 됐고요. 오늘 월요일이어서 물량이 별로 없는 날이에요. 평소에 한 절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월요일은 이렇게 물량이 좀 적은 날이고 상차도 좀 빨리 끝납니다. 지금부터 이제 배송지에 가서 배송을 할 건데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요. 지금 제가 한 백십 개? 백십 개 정도 상차를 했거든요. 월요일 같은 경우는 저희 센터는 약간 이제 두 사람이 짝꿍이 돼서 월요일날 물량이 워낙 적기 때문에 한 사람 거를 다 몰아가지고 한 사람이 이제 받아서 하는 쪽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일요일날은 제가 쉬고, 일요일날 제 물량은 또 저랑 짝꿍이신 분이 가져가서 또 하시고, 주에 한 번은 쉬고 있습니다. 일요일날. 저는 일요일날 쉬고 이제 제 짝꿍분은 월요일날 쉬시는 거죠. 그리고 월요일은 제 구역이 아닌 곳까지 배송을 해야 되는데 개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부담스럽진 않습니다. 평소에는 이백오십 개에서 한 이백팔십 개 그 정도가 나오고요. 내일 화요일 날은 물량이 가장 많은 날이에요. 오백 개까지도 나올 수 있는, 내일은 굉장히 바쁘다. 그리고 오늘은 좀 이제 별로 안 바쁘다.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역시나 월요일이어서 차가 많네요. 네, 여러분 이제 배송이 시작됐고요. 아, 지금 골목골목을 지금 다니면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여기구나. 안녕하세요. 택배요.
이제 아파트 배송을 합니다. 어제 제가 잘못 배송한 게 있어가지고 그거 찾아갖고 다시 배송을 해야 되고, 하... 잔실수가 많네요 진짜. 이게 오늘 같은 날은 개수가 별로 없는데 개수가 많은 날은 진짜 정신없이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제가 맡은 구역은 거의 끝나가는데 지금 이제 오늘 안 나오신 분 구역을 처음부터 또 돌아야 되거든요. 제가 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삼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뭐 지금 무릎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뛰질 못하겠어. 자, 다음 동으로 넘어갑시다. 여러분, 드디어 배, 모든 배송이 끝이 났습니다. 현재 시간 네 시 오 분이고요. 아, 치과를 갈 수 있어. 다섯 시까지 조금 타이트하긴 한데, 아, 모든 배송이 끝이 났습니다. 그래도 오늘 무사히 배송을 마칠 수 있어서 참 감사하네요. 아, 별 문제가 없어야 될 텐데. 오늘 오배송 없어야 될 텐데. 제가 이걸 택배 준비를 일월 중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 시작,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 한 이월 초, 초? 이월 초? 그때 시작을 했는데, 구정 지나고 이월 삼일부터 제가 인수인계를 받기 시작해서 대략 한 일주일 정도 인수인계를 받고 이제 혼자 이제 다닌 지 지금 일주일 조금 넘었거든요. 아니다, 일주일 됐다. 요 정도 되니까 이제 조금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준비를 하면서도 굉장히 제가 이제 불안불안했던 부분이 이월 중순까지 제가 혼자 할 수 있는 조건이 걸려 있었어요. 혼자 해야 되는 조건이. 자격증이 있어야 되거든요. 화물 운송자 자격증이 있어야 되고, 그거는 그냥 상식으로 시험을 보는 게 아니고 실제로 공부를 좀 해야 돼요. 근데 그 준비, 그 공부를 할 수 있는 기간이 한 이 주 정도밖에 없었, 없었어가지고, 아, 이거 한 번에 붙을 수 있을까 싶었는데, 다행히 한 번에 붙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제 그렇게 공부를 해서 붙고 나서, 근데 그 공부를 하면서 동시에 준비를 했던 게 자동차 계약이었어요. 근데 보통 새 차를 계약을 하면 빨라도 한두 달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 정도 시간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불안했어요. 차를 못 구할까 봐. 근데 뭐 중고차 사면 되지 않냐 하는데 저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법이 바뀌어가지고 이십오 년도부터는 엘피지 아니면 전기차 밖에는 택배차로 등록이 안 됩니다. 그래서 디젤차는 등록이 안 돼요. 그러니까 중고를 사서 등록할 수가 없는 거죠. 무조건 새 차를 사야 되는 거예요. 엘피지 아니면 전기차로. 근데 저는 전기차로 살 수 없는 조건이었기 때문에 무조건 엘피지로 이제 사야 되는 상황이었고, 엘피지 중고차를 알아보니까 없어요. 중고차 살 수 있는 게. 그래가지고 새 차를 무조건 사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영업사원분들을 이제 컨택을 해가지고 여기저기 여쭤봤는데, 제가 한 이 주 정도, 그러니까 좀 길게 해서 한 달? 그 정도 사이에 이제 차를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어떤 누구도 확답을 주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난감하다 했는데, 주변에 그 영업사원분을 알고 계신 분이 있어갖고 그분 연결돼서 그분이 아마 재고 차량이 있을 거다 해서 찾아보니까 재고 차량이 있어가지고 그 재고 차량으로 제가 계약을 했습니다. 마침 또 제가 찾고 있는 모델이었고, 저는 미닫이, 그러니까 양옆에서도 문이 열리는 그런 모델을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딱 그 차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계약을 했죠. 계약을 해서 일주일 만에 받았어요, 차를. 그래가지고 화물 운송자 자격증을 따기도 전에 차를 먼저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화물 운송자 자격증을 땄고, 그 다음에 인수인계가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제 계약서도 쓰고, 그러면서 이제 순차적으로 갔는데, 야, 이거 인수인계 받을 때 진짜 막막하더라고요. 외, 외워야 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여러분 집에 왔고요. 아, 지금 임플란트 치료를 받은 건데 오늘 나사를 박을 줄 몰랐네요. 아, 너무 아프다 지금. 와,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알찬 택배 브이로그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팔랑이 여러분 감사합니다.